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 마술사입니다. 여러분, 옛날부터 까치가 울면 기쁜 소식이 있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까치가 날라만 와도 혹시나 손님이 오는가 하고 기다렸던 어린 시절 버드나무 위에서 까치 우는 그런 모습 음, 생각이 납니다. 보배 일 호, 보배 이 호가 제 곁에 온 거는 너무나 큰 기쁨이고 소망입니다. 네, 제 생애의 가장 큰 엔돌핀으로 선물로 와주었죠. 자, 여러분, 언제 이렇게 우리 보배 둘이가 자랐을까요? <laughs> 참 신기합니다. 업고 다닌 적이 엊그제 같은데 참 얘들이 잘 자라주어서 고맙기도 하고요. 드디어 우리 보배 일 호가 나라의 부름을 받고 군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때는 우리 보배 일 호 초등학교 졸업되고요. 우리 작은 보배는 유치원 졸업하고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무렵이죠. 네, 이렇게 우리 보배들이 잘 자라는 모습입니다. 형아를 유난히 잘 따랐던 우리 보배 이 호. 네, 보배 일 호와 보배 이 호는 굉장히 친하고 싸우기도 잘했을까요? <laughs> 주로 형아가 많이 참았죠? <laughs> 네, 그리고 마술 도구를 가지고도 잘 놀았습니다. 그래서 음, 마술 발표회도 함께 했고요. 네, 마술 도구를 보면 서로 시연을 하고 박수를 쳐주는 이런 모습. 그래서 이렇게 도구를 갖고 놀더니 드디어 마술 공연을 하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 이 모습은 순서를 기다리고 있네요. 네, 드디어 우리 보배 일 호, 이 호와 함께 마술 공연을 했지요. 네, 우리 보배 이 호 아주 귀엽죠? <laughs> 이때가 아마 유치원 다녔을 때인가 봐요. 네, 아주 귀여운 포즈로 이렇게 꽃마술 잘 갖고 놀았네요. 형아랑 같이 있는 모습, 네, 유치원의 어릴 때 이 모습, 귀여운 모습도 많이 보이고요. 그래서 우리 보배 일 호가 이때는 중학교 졸업할 땐가요? 아마도 그런 것 같네요. 네, 보배 이 호는 유튜브 보는 거를 참 좋아했어요. 네, 귀엽죠? <laughs> 우리 보배 이 호 귀엽고, 우리 보배 일 호 중학교 졸업 때 사진. 네, 평상소, 평상시에도 있는 모습, 우리 보배 이 호 군복 같은 옷을 입고 있죠. 잘생겼죠? 네, 우리 보배 이 호는 레고를 가지고 작품을 참 잘 만든답니다.
네, 보배 일 호와 보배 이 호 항상 기쁨입니다. <laughs> 즐거움이고요. 자식들은 누구에게나 다 자라면서 효도를 다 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번 웃어주는 모습 참 행복해 보이죠? 네, 어느새 이렇게 자랐습니다. 우리 어머니, 참 고마운 어머니, 우리 아이들 잘 키워주느라고 정말 애쓰시고 고마운 우리 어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그렇게 건강하시더니 허리가 다 굽으셨어요. 네, 이 꽃다발을 보배 일 호 고등학교 졸업 때, 네, 우리 보배 이 호와 우리 어머니 함께 있었고, 네, 이야, 제가 제일 키가 작네요. 네, 우리 보배 일 호, 이 호. 이때 아빠는 직장에 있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하고 저랑 음, 보배 이 호랑 같이 가서 보배 일 호의 졸업식을 축하해 준 그런 날이네요. 꼭 제가 주인공 같죠? 꽃다발을 들고. 네, 우리 보배 이 호입니다. 보배 이 호도 이제 중학교 이 학년에 올라가네요. 네, 우리 귀요미들 둘이를 잘 키워준 우리 어머니, 참 고마운 어머니십니다. 네, 그리고 또 폼을 잡고 있는, <laughs> 저는 막 폼을 잡고 있네요. 어머니와 함께도 있고 저 혼자도 폼을 잡아보고. 네, 요즘에는 사진을, 음, 다른 사람 사진을 찍어주는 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찍히는 걸 참 좋아했고요. 그리고 이제는, 음, 작품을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어서 편집도 하고 동영상 제작도 하고 그런 취미에 푹 빠져 있답니다. 네, 아이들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큰 힘인 것 같아요. 우리 보배 일 호 든든하고 참 좋네요. <laughs> 네, 우리 보배 일 호와 보배 이 호가 저희 오주에 와줘서 참 감사하고 엄마 아들이 되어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빠랑 같이 있으면 아빠를 닮았다 그러는데 저랑 있으면 또 저를 많이 닮았다 그러거든요. 네, 아주 쑥스러웠나 봐요. <laughs> 사진 찍는 거를. 예, 어릴 때는 사진도 참 같이 잘 찍고 하더니 자라고 나서부터는 사진 찍는 거를 굉장히 꺼려 하더라고요. <laughs> 어머니 저 초, 초상권이 있어요 이러면서 말이죠. 그래도 귀엽게 한 번씩 찍어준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셀카 놀이네요. <laughs> 혼자 셀카하고 있어요. 네, 이날 이제 음, 하여튼 재밌습니다. 보배 일 호 군대 잘 다녀오시고요. 건강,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 항상 건강하고 안전하게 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있는 그곳이 바로 가장 행복한 자리라는 걸 아시고요. 음, 우리 보배가 또 군생활을 잘 하는 동안에 우리들은 모두 또, 어, 안전하게 감사하게 잘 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